안녕하세요. 어디 다녀오세요?
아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이 어디서 이쁜 거 가져와는.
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
응? 어머야, 목에도 희한하게. 그럼 그거 목도리도 있더나.
<laughs> 17층인데요.
아이고, 세상에. 예. 어머야, 네 진짜야 이쁘네. 옷도 이쁜 거 입었네. 보자.
예, 뭐 만지지 말라네, 그래.
아, 그건
아,
한 번만 만져보자.
아니에요. 아, 순해요. 괜찮아요.
응,
응,
순하네요.
이거 옷을 이쁘네.
응, 순해요. 놀래서 그래.
어머야.
근데 강아지 산책 안 시켜요? 우리는 잘 안 시키는데.
내가 뭔 데리고 나가예?
아, 뭔데요?
언제 데리고 나가요, 내가?
한마디잖아요. 안 나가려고 하면 엄마 따라가. <laughs> 엄마, 엄마 따라가. 얘 뭐 신발로 가시나요? <laughs> 안녕.
안녕히 가세요.
네, 가세요.
나 어디 데리고.